어, 해마다 큰 행사로 치는데 준비된 내용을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저희가 지금 어, 저희 배추를 저희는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고 모든 양념을 젓갈부터 어, 젓갈도 담궈서 고추부터 모든 양념 재료가 어, 시골에서 정말 저희가 계약 재배를 유기농으로 이게 재배된 예, 김치 재료들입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만 포기 준비를 했고요. 저희 이제 어, 천오백 가구에게 저희가 배달 전달될 김치들입니다. 어, 여러 봉사팀들이 함께 모여서 예, 지금 어, 저희 따뜻한 이제 이웃들에게 이 김치를 나눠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 김치 드시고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만드는 심정은 어떠신지요?
예, 행복합니다.
여기는 어떠세요?
네, 저도 행복하고 너무 즐겁습니다.
아, 여성 향토 일본 화이팅!
어, 저희가 이제 이 행사는 매년 어, 티뷰크 사회복지재단에서 좋은 일을 하기 때문에 에, 구로구 맥가이버 봉사단하고 구로구 의정회 봉사단하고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김장 김치를 담그면서 느끼는 거는 항상 어려운 이웃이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항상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 담가주시는 우리 의정 봉사단하고 맥가이버 봉사단 단원 여러분들이 정성껏 집에서 가정에서 담그는 것 이상으로 정성을 다하여 담그고 있습니다.
맥가이버 봉사단 화이팅!
화이팅! 리본봉사단 화이팅!